누가 라면 먹을 사람.
안녕하세요. 오늘 보여드릴 건 독특한 제품인데 방울 핫도그라는 제품입니다. 식자재용이라고 되어 있는데 식자재 마트 같은 데서 구입하시면 되는 건데 동생 집에서 하나 주워가지고 가지고 왔는데요. 빵유구, 소세지가 한 반 정도 들어가는데 돼지고기, 닭고기 들어가 있고요. 핫도그 믹스가 41%, 설탕, 재료는 핫도그랑 같다고 보시면 되고요. 500g인데 총 칼로리는 1600kcal. 어디서 만들었느냐, 우양냉동식품이라고 되어 있고요. 전자레인지에서 돌리시면 되고 후라이팬에다가 돌리셔도 되고요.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거는 후라이팬에다가 살짝 돌리시고, 저기 전자레인지에다가 살짝 돌리시고요. 그 다음에 후라이팬에다가 약간 좀 기름 돌리고 이렇게 쭉 뒤집으면서 하시면은 골고루 약간 바삭한 맛으로 괜찮습니다. 1회 제공량당 영양성분 보시면 당류 6g, 그 다음에 나트륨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닌데 1회 제공량이 50g에 한해서 그러니까, 예. 핫도그는 핫도그 제품이 있는데 가격은 모르겠습니다. 제가 산 게 아니라서. 예, 냉동식품이고요. 이렇게 생긴 건데 요 안에 이제 핫도그가 들은 거죠. 좀 핫도그를 좀 작게 만들었다고 보시면 되는데, 예, 하다가 이렇게 뜯어졌는데, 예, 이렇게 되어 있네요. 빵부터 먹어볼까요? 스파. 찹쌀이 들어갔나? 찹쌀은 없는데, 오, 이거 상당히 쫄깃하네요. 괜찮다. 예. 핫도그 빵 드셔보시면 약간 좀 푸석푸석하잖아요. 이런 거 비슷한 게 이제 GS25시 가시면은 위대한 핫도그라는 게 있습니다. 위대한 핫도그 2요. 그냥 위대한 핫도그는 별로고 위대한 핫도그 2를 드셔보시면 거기는 빵에 찹쌀이 들어가서 좀 쫄깃하더라고요. 소세지 한번 먹어볼까요? 소세지는 길거리에서 파는 좀 싼 거 그런 느낌이고요. 소세지는 완전히 저가형인데 좀 색깔이 좀 이상하다. 좀 빵이 맛있다는 거. 괜찮네요, 빵이. 이런 것도 케첩 찍어서 드셔야죠. 너무 맛있다. 케첩에서 먹으면 어떨까요? 근데 진짜 지금 먹는데 찹쌀떡을 먹는 듯한 느낌? 오, 괜찮네요. 근데 이 제품은 케첩 찍어 먹는 것보다 그냥 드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왠지 소금을 약간 찍어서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.
근데 빵 맛은 찹쌀 성분은 안 써있는데 꽤 쫄깃하고 맛있고요. 핫도그는 좀 별로라는 거. 네. 식자재 마트 같은 데서 판매하니까 인터넷 검색해 보시면 인터넷 쇼핑몰에서 판매할 텐데요. 아마 저기 동네에 식자재 마트 있으면 한번 좀 큰 데 있으면 가보시면 진짜 별천지입니다. 별천지. 그냥 듣도 보도 못한 음식들이 별의별 게 많아가지고 가보시면 참 살 것도 많고 희한한 것도 많고, 저기 어디야, 김밥 천국이나 그런 데서 판매하는 음식들이 과연 어떻게 판매가 되는지, 거기 나오는 탕, 햄버거, 하여튼 다양한 볶음밥 그런 거 거기서 다 판매합니다. 물론 인터넷에도 있지만요. 근데 보시면 좋고요. 하여튼 저 같은 경우는 마포에 있는 다농이라는 거를 종종 가는데 거기 가면 희한한 거 많더라고요. 하여튼 꽤 독특한 제품이고, 먹기도 좋고 빵이 쫄깃해서, 이거 뭘로 이렇게 그렇게 빵이 쫄깃하냐, 희한한데 기회 되시면 한번 맛있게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좀 먹어야겠다.